검찰의 구형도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하지 않았나.
아시아투데이 기사인데요. 검찰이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어, 이 사건에 대해서 황교안 어, 전 대표에게, 황교안 전 의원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구형을 했고요. 나경원 의원에게 징역 이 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자유한국당 시절의 일이었죠. 국회 패스트트랙 사건 여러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서울 남부지법 형사합의 십일 부가 어, 특수공무집행 방해 등의 혐의를 받는 황교안 현 자유와 혁신 대표 그리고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 등 스물여섯 명에 대한 일 심 결심 공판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황 대표에게는 징역 일 년 육 개월, 나경원 의원에게는 징역 이 년, 국민의힘 원내대표인 송언석 의원에게 징역 십 개월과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패스트트랙 어떤 사건이었죠?
이게 시간을 먼저 거슬러 올라가 봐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십구 년 사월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 사이예요.
네. 음.
예, 그 당시에 뭐 제가 현장에 있던 건 아니었는데, 어, 그 가장 큰 이것을 이제 패스트트랙을 예, 신속 안건 처리안을 그 밀어붙인 이유가 그때 문재인 정부였거든요.
네. 그쵸. 네.
문재인 정부 때 고위 범죄, 고위공직자 범죄 공수처, 수사처 이제 통과시키는 강한 의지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바른미래당, 정의당, 그 소수 이제 정당이, 바른미래당은 소수 정당을 할 수도 없어요.
공수처. 네. 음. 네. 음. 음.
그 당시 교섭단체였기 때문에 이십 명 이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 그분들이 이제 연동형 비례대표제.
음, 음. 네.
근데 결론은 준이 됐어요.
음.
오십 퍼센트만 반영이 돼서.
네.
예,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다음 총선에 본인들이 자신이 없으니까 비례대표제를 해서 소수 정당의 목소리, 소수 정당도 뭐 목소리가 원내에 들어가야 된다, 국회에 들어가서 국민의 이야기를 들어야 된다라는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결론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본인들이 선거에 자신이 없어서 그래서 이제 더불어민주당과 나름대로 이제 저는 협치란 표현을 쓰기 싫으나 예, 서로 간에 이제 맞아 떨어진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통과시키는데, 이게 말씀하신 대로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황교안 전 대표, 예, 나경원 전 원내대표, 이 두 분들은 검사 및 판사 출신입니다.
네. 음. 그쵸.
예, 고위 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이것이 생겼을 때 그 피해 누구한테 올지 뻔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막기 위해서 그 당시에
음. 음. 자유한국당에서는 많이 막으려고 정말 노력을 했습니다.
네네 네, 노력 정말 많이 했죠.
그쵸? 네.
그렇다고 뭐, 뭐 그 경찰이 한 게 보면 뭐, 뭐 재물, 뭐 국회법 위반, 공용물 손상, 폭력 행위 등이라고 경찰이 수사를 처음에 했었는데, 그 지금도 아시겠지만 국민의힘이 폭력 정당입니까?
네.
이분들은 나름대로 어쩌면 꽃처럼 이렇게 성장해서 <laughs> 예, 꽃길만 그러셔서 좋은 예, 뭐 나름대로 전문직 이런 걸 하시다가 예, 정치의 꿈이 있어서 국회에 들어오신 분들이 그래서 피켓 들고 그냥 앉아서 제가 기억하는 거는 제가 현장에 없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앉아서 피켓 들고 시위를 했던 거예요.
음. 네. 음.
예, 과격하게 나름대로 이제 분위기를 조성했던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 당시 예, 그런 법안을 통과시키려 했던 예, 고위공직자 범죄 공수처와 그다음에 준연동의 비례대표를 통과시키려는 그쪽에서 어, 나름대로 선전선동을 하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음. 음. 네.
예.
그 부분에 관련해서도 지금 법사위 열리고 있는 실시간을 좀 확인을 해보면 여야 의원들이 당시 상황에 대해서, 어, 이제 판례를 들고 와서 설명도 하고요.
네. 네.
아, 좀 갈리는 이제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그때 상황이 어땠는지, 아, 의원들이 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어제 그 결심 공판에 검찰이 구형한 것도 참 기가 막힌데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근데 송언석 지금 현 원내대표죠.
음, 음.
원내대표는 그 당시 초선이었어요.
네.
초선이 뭘 하겠습니까? 근데 초선이 어떤 분들은 뭐 전 의원분들 같은 경우는 벌금형이 나오신 분들이 있는데 송언석 원내대표, 현 원내대표는 지금 아시겠 그 조금 전에 앵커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징역 십 개월에 벌금 이백만 원 선고를 이제 해달라고 이제 요청을 했는데 예.
음. 네. 음. 구형을 했죠. 네.
그 당시 초선 의원은 그냥 같이 이제 의원들이 이제 그 이제 의원총회에서 이건 막아야 된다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던 거. 그 당시에는 그렇게 송언석 의원에, 의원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이 과연 있었을까요? 지금이야 많이 알지만 송언석 의원에 대해서 그 당시에 예, 누가 안다고 이 법, 이 검찰, 검찰의 구형도 조금 이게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하지 않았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사실 패스트트랙 사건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두 분의 정치인이 의원이 나경원 의원 그리고 황교안 전 대표인데 송언석 의원에게도 이렇게 구형이 됐다는 거에 저도 처음 뭐 알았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네. 네네.
자, 그리고 보면은 뭐 강효상, 김명연 전 의원에게 각각 징역 육 개월과 벌금 오백만 원, 김정재, 이만희 의원에게 아, 징역 십 개월과 벌금 삼백만 원, 민경욱, 이은, 이은재 전 의원에게도 구형이 됐습니다.
네.
자, 이에 대해서 일단 여야의, 아, 의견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장동혁 의원, 장동혁 대표의 아, 발표입니다. 장동혁, 요 기사 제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투데이 기사입니다. 유죄받은 이 대통령 비키면 야 간사 철회. 요 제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당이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으로 징역 이 년을 구형받은 나경원 의원에 대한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간사직 추천 철회를 촉구한 데 대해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 받은 이재명 대통령이 자리를 비킨다면 철회를 하겠다라고 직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에, 대통령실이 여당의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요구에 공감을 표한 것은, 자, 지금 방금 속보로는 어, 반대 내용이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어, 그 전의 내용에 대해서, 어, 장동혁 대표는 명백한 탄핵 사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회 기자들과 만난서 참담하다. 우리 당 소속 의원들에 대해 의원직 상실형을 구형했다. 연동형 비례, 비례대표제는 실패한 법 배정으로 확인이 됐고 지금의 공수처를 보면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기관이라는 것이 명백해졌다라고 강력하게 장동혁 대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먼저 국민의힘의 이 대응 그리고 장동혁 대표 여기에 대한 반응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하나도 틀린 말이 없고요. 예, 지금 우리 고위 범죄, 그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 공수처가 지금도 어떤 일을 하는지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까?
음.
이번에 한번 우리가 계엄 이후에 잠깐 반짝했고 지금 자체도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이 공수처란 곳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냥 우리 아까운 세금만 투입되고 있다. 이 정도고, 어, 장동혁 대표님께서 하신 말씀은 어, 지금 상식적인 말씀, 상식적인 이야기, 예, 국민들이 생각하는 부분을 정확히 짚어서 이야기했다. 저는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더 나아가서 물론 어, 조금 전에 속보로 저희 대, 뭐 대통, 어, 대통령실에서는 예, 조희대 대법원장 뭐 사퇴 논의 한 적 이제 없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는데 어제까지 그리고 오늘 아침까지는 지속적으로 괴롭히지 않았습니까? 예, 어, 지금 권력을 그 차고 차고 차고도 더 갖고 싶다 이런 생각 속에서 아마 지금 있는 것 같고요. 어, 이 정도의 권력을 가졌으면은 이제는 예, 국민을 돌아보고 국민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국민이 어, 어느 부분에 힘들어하는지 그래야 되지 않나. 대한민국을 생각해야지. 어, 이미 권력을 손에 넣었지 않습니까?
음.
입법도 손에 넣었고 사법부 거의 다 길들이기 다 했어요. 예, 검찰 이젠 검찰이라는 이름 칠십팔 년 만에 없어지지 않습니까? 공수처와 기소청으로 분류, 분류가 되잖아요.
네.
예, 칠십팔 년 만에 역사 속에 사라진 검찰 이름 나오게 되는데 지금 어, 더 하면 이것은 이제 돌이 많이 먹으면 체하잖아요.
음.
예, 체할만 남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권력 앞에서는 누구나가 다 좀 겸손해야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해봅니다.
네, 네, 네.